안녕하세요. 나무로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1층은 12평, 2층은 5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량 목구조의 목조주택입니다. 단열은 캐나다산 아이신 폼으로 충전하였습니다. 지역 규정에 맞게 알맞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바닥, 벽체, 지붕 모두 아이신 폼을 충전하였습니다. 이 집의 외장은 드라이 비트로 시공하였습니다. 드라이 비트는 단열 효과도 있고 다양한 색상과 질감이 있어서 외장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무로 집의 외장은 기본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됩니다. 선택하셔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붕은 리얼 징크 오렌지 색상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하얀 벽체와 오렌지 색상이 어우러져서 조금 세련되고 독특한 외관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건축주님께서 외관에 신경을 많이 쓰셔서 건축주님의 요청으로 통유리 마감을 하였습니다. 1, 2층 구별이 되지 않아서 밖에서 보실 때는 굉장히 개방감이 있습니다. 단열 바와 3중 로이 유리로 마감이 되어서 단열과 내구성 모두 문제없습니다. 이 한쪽 벽면에 돌출된 부분이 있는데요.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 이곳이 윈도우 시트 자리입니다. 벽면을 지붕 소재의 리얼 징크로 마감하고 색상도 같이 맞춰서 디자인적인 면과 공간 활용을 함께 신경 썼습니다. 이 집은 바닥은 온수바닥 난방을 설치하시고 건식 난방으로 하여 LPG 가스 보일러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곳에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아서 벌크 가스통을 설치하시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드렸습니다. 현관은 시스템 도어로 시공하였습니다. 시스템 도어는 열고 닫힘이 부드러워서 쓰시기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도어의 그 검은색 도장과 아연각관의 포치를 검은색으로 같이 통일하여서 외관에 좀 더 인테리어적인 부분에 신경을 썼습니다. 1층 구조는 거실과 주방, 안방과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양쪽 코너로 모두 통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빛이 들어와서 실내가 밝고 따뜻하고 그리고 단열적인 효과도 있어서 에너지 절감에 효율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게스트룸과 파티룸 그리고 세컨하우스로 쓰시기 때문에 밖에 전망을 좀 더 잘 보실 수 있고 이렇게 통유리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H빔을 설치하여서 구조적인 부분도 잡고 또 인테리어적인 면도 함께 살렸습니다. 이 부분은 오픈 천장 구간인데요. 저희가 장선을 걸어드렸습니다. 보시기에는 오픈이 되어 있는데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간이 통로를 만들어서 쓰임새 있게 활용하시고 있습니다. 벽면은 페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페인트 도장을 하여서 방수와 습기에 강하고 그리고 보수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의 중간에는 하프 월을 시공하였습니다. 하프 월은 디자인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 공간 분리를 하면서도 마감을 다른 소재로 하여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어봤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한샘 싱크대에 무드 레드로 하부장을 마감하고 화이트로 마감하였습니다. 한샘 키친의 밀란 라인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싱크대는 평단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과 수전은 건축주님이 선택하셔서 저희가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벽면은 한샘의 키친 판넬로 시공하였습니다. 청소도 편리하시고 자석 기능이 있어서 쓰시기에 편리하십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바깥에서 보셨을 때 돌출된 공간이 이곳인데요. 이곳은 벽체를 오픈하고 그 위에 간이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창문을 설치하고 윈도우 시트처럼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나무 느낌을 살린 루바로 마감하여 따뜻한 공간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간이 침대 아래쪽에는 수납장을 만들어서 이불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작은 공간이지만 쓰임새 있고 편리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쪽 벽면은 화장대와 책상을 두고 공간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봉을 걸어서 옷걸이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붙박이를 둘 수 있는 작은 공간이 나오니까 문을 설치해서 깔끔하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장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도기와 수전 그리고 샤워기는 건축주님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셨고요. 한샘의 휴플로어와 휴판넬로 마감하였습니다. 휴플로어는 미끄럼 방지와 곰팡이가 끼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휴판넬은 매지가 없어서 청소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2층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계단 아래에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요. 아래에서 켜고 끄고 위에서 켜고 끄고 할 수 있게 3로 스위치를 달아드려 편리하게 도움드렸습니다. 계단실에는 싱그렁 창을 2개 두어서 환기와 채광에 도움드렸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공간은 화장실과 공용 공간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도 방을 구성할 수 있는 공간은 되지만 건축주님께서는 공용 공간을 원하셔서 공용 공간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방도 구성되고 오픈으로 하셔도 되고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닥 마감은 데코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데코 타일은 종류와 색상이 여러 가지 있어서 인테리어에 좀 더 신경이 쓰이신다면 데코 타일로 마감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나무로집은 강마루, 강화마루, 그리고 타일 마루 모두 가능하니까 선택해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모서리에는 코너 창이 있습니다. 한쪽은 여닫이 창이 있고 그다음 픽스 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2층 욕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층도 한샘의 휴플로어와 휴판넬로 시공하였습니다. 마감의 질감과 색상을 따로 선택하셔서 좀 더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지금 제 왼쪽으로 보이는 공간은 건축 면적에는 포함되지 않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오픈 천장 공간인데요. 저희가 장선을 깔고 그다음에 마루를 깔아서 이동 통로와 간이 침실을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을 활용해 보았습니다. 저희 나무로집은 안착 방법과 모듈러 간의 체결 방법, 그리고 오하수 연결 등 나무로 집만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모듈로 지어서 화물로 이동하는 모듈러 목조주택입니다. 공장에서 한 달 또는 한 달 반 정도 소요되고 현장에 나와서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되십니다. 현장에서는 바닥, 마루, 도배, 보일러, 화장실, 싱크대 스케줄을 맞춰서 진행하여 마감하고 있습니다. 나무로집의 시공 단가는 이동비와 설치비, 기초비용을 포함하지 않은 부가세 포함해서 평단가 530만 원입니다. 안에 보신 싱크대, 신발장, 그다음에 화장실, 보일러 모두 평단가에 포함된 가격입니다. 나무로집은 작은 평수에서 큰 평수까지 다 제작이 가능하며 지으실 곳에 진입로가 확보되지 않는 경우에는 현장 건축도 가능합니다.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